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중국 레고 짝퉁 제조업체인 YG에서 나온 쥬라기월드 공룡 피규어 짝퉁 제품입니다. 저번에 그 보여드린 그 박스 제품 큰 거에 보시면 미니 피규어까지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 있었는데, 거기에서 그냥 공룡만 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좀 특이한 점은 뭐냐면은 그 박스 같은 경우에는 프린팅이 정상적으로 다 돼 있는데, 요 같은 경우에는 뭐 발톱이나 그런 게 조금 프린팅이 좀 빠져 있더라고요. 일부러 그런 건지 혹시는 모르겠습니다. 자, 그 중에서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트리케라톱스입니다. 요 같은 경우는 쥬라기 월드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. 레고 다이노 트리케라톱스 사냥꾼 5885 제품에 들어있는 제품입니다. 뭐 쥬라기 월드 게임 같은 데도 보시면은 나온다는 것 같은데, 자, 요 같은 경우에는 뭐 저기 뭐야, 대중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공룡계의 뭐 슈퍼스타 히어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조반목의 각룡류 초식공룡인데요. 중생대 후기부터 백악기 후기까지 생존했던 공룡이고, 각룡 중에서 가장 크다고 되어 있고요. 이름의 뜻은 세 개의 뿔이 달린 얼굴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공룡이라는 뜻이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보시다시피 총 8종류의 제품이 나와 있고요. 아직 국내에는 안 들어와 있는데, 물론 이거 찍는 시점에서 안 들어오는 거고 그럴지 모르겠습니다. 현재로서는 SL 토이스 것만 들어와 있죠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자, 몸통부터 껴봅시다. 얼굴이 앞쪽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프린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고, 자, 그리고 요거는 빠지는데 잘 안 빠지는데 빼볼까요? 브릭 분해기. <laughs> 브릭 분해기로 빼보자. 안 들어가. 이런. 예, 요거 빠지긴 빠지거든요. 빠지긴 빠지는데 안 빠져서, 자, 그냥 갑시다. 뭐, 안 빠지면 어떠고 빠지면 어떻겠습니까? 자, 발이 있는데 긴 게 조금 큰 게 앞발이겠죠. 작은 게 앞발이겠고 큰 게 뒷발이겠죠. 자, 이렇게 끼워주시고 뒤쪽도 마찬가지로 큰 거 뒤쪽, 이게 크네. 자, 이렇게 끼워주시고, 자, 요거 블록도 보시면 빼보시면 앞쪽은 십자로 되어 있는데 안 빠지네요. 아, 손 아파. 자, 이렇게 몸통 완성하시면 되고요. 요건 이제 얼굴이 독특한데요. 자, 이렇게 무슨 마스크 같은 거 이렇게 되어 있죠. 자, 되어 있고, 여기 보시면 정품도 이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블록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뿔 블록이요. 자, 하나는 이쪽이 맞나? 자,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하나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밀어서 껴주시면 딱 맞아 떨어집니다. 정품은 확실히 모르겠네요. 자, 가지고 계신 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끼우니까 이렇게 뿔이 멋지게 딱 되어 있죠. 뿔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코에 있는 거, 콧불 솥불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희한한 것도 많어. 자, 요거 가져다가 앞쪽에다가 쫙 끼워주시면 쫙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아주 멋진 코뿔소 같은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져다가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끼워주시면 완성이 됐고요. 자, 정품은 없으니까 못 보여드리고, 하여튼 뭐 앞쪽에 보시면 앞쪽의 모습이고, 자, 앞쪽의 모습이고, 옆쪽, 위쪽, 뒤쪽 뭐 이런 식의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얼굴 상당히 괜찮게 잘 나왔죠. 상당히 프린팅도 잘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정품하고 다른 제품들도 이렇게 정품하고 비교를 해봤는데 상당히 프린팅 잘 나왔고요. 자, 요게 이제 그 아까 보여드린 그 저기 뭐야 미니 피규어랑 같이 있는 제품인데요. 요거 보시면 발톱이 저기 금색으로 칠해져 있는데 작죠. 이번 제품 같은 경우는 안 칠해져 있죠. 요거는 뭐 이빨 같은 게 없어서 이빨은 상관이 없는데 하여튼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뿔 같은 거 깔끔하게 되어 있고, 저번 건 좀 지저분했었는데 꽤 귀엽게 잘 나왔네요. 그리고 예전에 그 SL 토이스인가? 요런 거 좀 작은 거 새끼 <laughs> 트리케라톱스 같이 생긴 거 들어있는 것도 있는데, 뭐 이런 것도 뭐 공룡 좋아하시는 분들은 꽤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, 발마당 이렇게 돼 있어서 레고 바닥에 끼우실 수 있고요. 요거는 뭐 그냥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제품입니다. 하여튼 꽤 잘 나와가지고 나중에 뭐 국내에 나오게 되면 꽤 인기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꺼져! 무쏘의 뿔처럼 혼자서 꺼져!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